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마가복음 11장 12절부터 25절까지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라라. 그리고 날이 저물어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에게 요구하신 것은 열매였습니다. 그 열매는 우리가 어제 두 종류의 열매가 있다 그랬습니다. 처음 열매가 있고 나중 열매가 있습니다. 처음 열매는 그냥 글자 그대로 풋풋하고 그리고 보통 사람들은 잘 먹지 않습니다. 먹을 것이 충분하지 않은 가난한 사람들이 그런 열매라도 먹었습니다. 그리고 8월달 이후에 열리는 무화과, 그 맛있는 무화과, 이것이 테에나입니다. 그래서 무화과의 때가 아니라는 말은 그 테에나, 두 번째 열리는 그 열매의 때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가난하게 사셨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예수님께서 나오실 때 시장하셨다. 그래서 그 풋풋한 열매, 그거라도 드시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파괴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부터 예수님 때까지, 아니 어떻게 보면 지금도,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여러분, 이 시대가 파괴의 시대입니다. 태어나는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그건 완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여전히 부족한 믿음, 풋풋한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지만 우리는 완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우리 교회 사역의 목표가 온전한 믿음을 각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갖자. 골로새서 1장 28절 29절 말씀을 우리는 사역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역을 하는 동안 우리는 여전히 부족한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때로는 시험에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교만해지기도 하고, 여러분, 때로는 좌절하고, 때로는 광야의 그러한 황량한 삶을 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부족한 가운데서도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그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이 파괴의 신앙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잎사귀가 무성합니다. 그래서 아, 저 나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있겠다 하고 예수님께서 가신 것입니다. 그런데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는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율법을 지켰습니다. 안식일법을 지켰습니다. 음식법을 지켰습니다. 이런 할례를 행했습니다. 이러한 많은 종교적 행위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고 하는 가장 믿음이 있어야 할 대제사장, 제사장들이 어떻게 합니까? 성전에서 장사하도록 허락하고 그걸 통해서 커미션을 받고 강도의 소굴로 성전을 만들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잎사귀가 무성한 신앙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의 신앙이 잎사귀가 무성한 신앙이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읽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바쁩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어느 것 하나도 포기할 수 없어서 바쁘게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밤에 잠자리에 들 때 내가 오늘 무엇을 하고 살았나? 여러분, 우리 삶에 열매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뭔가 바쁘게 사는 것 같고 뭔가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 정말 내 삶에 열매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맺어야 되는 열매는 무엇입니까? 성경 읽기가 우리의 열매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의 훈련을 하는데 그것이 우리의 열매가 아닙니다. 무엇이 우리의 열매입니까? 말씀을 통하여 변화된 나 자신이 열매인 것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이 말씀이 자신을 변화시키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으면 그 읽은 성경 말씀이 나를 변화시켜야 됩니다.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내 삶이 변화되어야 됩니다. 내 삶은 변화되지 않고 신앙생활만 하고 있다면 그것은 이파리만 무성한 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열심이었습니다. 그들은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많은 율법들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 노력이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한다면 그들은 무화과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합니다. 그리고 AD 70년에 로마의 타이터스 장군에게 완전하게 무너집니다. 그 이후로 예루살렘은 다시 황폐되어서 1948년 이스라엘이 세워지기까지 이스라엘 민족은 방황하는, 세계에 떠돌아다니는 민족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 이스라엘을 방문했는데 마침 그때가 장막절 시작이었습니다. 그래서 집집마다 베란다에 장막의 모형을 해놓고 장식을 해놓고 큰 광장이나 이런 데는 텐트를 쳐놓고 거기에 나뭇가지를 이렇게 나뭇가지로 장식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통곡의 벽, 거기에서 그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하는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정말 그들의 삶의 열매로 나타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전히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 거주민들과 분쟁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도 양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읽고 통곡의 벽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지만, 여러분, 자기 옆에 살고 있는 팔레스타인 사람들과 분쟁과 그리고 높은 담을 쌓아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여전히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슬람은 어떻습니까? 아니, 우리 개신교는 어떻습니까? 아니, 우리 자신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닌 지 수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내 삶은 여전히 내 성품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말씀 따로, 나 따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요구하는 건 무엇입니까? 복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잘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기도가 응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이런 것들을 우리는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 신앙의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나를 변화시켜야 되는데 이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지 못하고 내가 말씀을 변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무화과 이 파괴가 없는 신앙 생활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완벽한 신앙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이 나무에게 지금은 무화과 철이 아니야. 그러니까 파괴라도 있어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화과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인은 그 나무를 찍어서 버리려고 합니다. 땅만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농장지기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제게 1년만 더 시간을 주십시오. 내가 주위에 땅을 파서 거름을 주고 다시 한번 내가 이 나무를 잘 가꿔 보겠습니다. 이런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어놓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내가 다시 한번 너희들을 위해서 땅을 파고 거름을 주고 은혜를 베풀어서 열매가 있도록 하겠다라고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주일 말씀을 일주일 동안 묵상하고 또 묵상합니다. 말씀이 깨달아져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지식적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주일날 한 설교를 일주일 동안 새벽에 하는 것, 여러분, 지식적으로는 다 아는 말씀입니다. 그 아는 이야기를 왜 또 하십니까? 여러분, 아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자꾸 우리는 지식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이것이 잎사귀만 무성한 신앙입니다. 말씀은 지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구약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 내용을 다 알고 구절을 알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게 다 이파리입니다. 진짜는 무엇입니까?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는 삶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얼마나 하셨습니까? 히브리서 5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될 터인데 아직도 말씀의 초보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말씀의 초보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는 신앙이 아니면 그것은 다 우리에게 유익이 없다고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열심히 십일조를 했습니다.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먹어야 될 음식, 안 먹어야 될 음식을 구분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종교적 행위가 그들을 구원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걸 지키는 것이 곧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할례를 행하는 그들에게 육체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요 마음의 할례가 진정한 할례라고 말씀하십니다. 육체적인 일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파괴로 오셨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파괴로 오셔서 부활하시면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첫 열매는 이 땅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파괴를 따야 태나가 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로 오셨고 이제 태나로 오실 것입니다. 재림하실 것입니다. 영광의 주로, 왕 중의 왕으로 이 땅에 재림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부활함으로 그 예수님의 영광에 동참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말씀이 나를 변화시켜야 됩니다. 많은 말씀이 아니더라도 딱 한마디의 말씀이라도 변화시키기를 원합니다. 내일은 그 파괴 신앙이 어떠한 신앙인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마다 우리 자신을 비추어 봅니다. 아버지, 우리의 신앙이 정말 경건의 모양만 있지 경건의 능력이 없는 신앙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여전히 이기적이고 여전히 세상 중심적인 신앙인 것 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아는 것보다도 한 말씀이라도 나를 변화시키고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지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를 보면서 우리 자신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깊은 깨달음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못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줄 아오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무뎌진 마음을 성령의 검, 말씀의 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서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몸된 교회가 아버지 말씀 묵상을 통해서 성경 통독을 통해서 아버지 또 여러 가지 어성경과 사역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연약한 자들을 어떻게 도울 줄을 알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우리 선교사님들의 사역 가운데에서도 풍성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일본의 백상인 선교사님, 마닐라 침례 신학대학의 정대섭 선교사님, 호주 원주민 선교, 아버지 하나님, 겨자씨 하나를 밭에 심었더니 언제 싹이 나오는지 알지 못하지만 아버지, 시간이 지나면 나중에 큰 나무로 성장하는 그러한 비전을 가지고 아버지, 우리가 오늘도 믿음으로 수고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기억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점검되게 하시고 그리고 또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 인정받는 그러한 믿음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은 우리 여전도회 그리고 또 형제회 위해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우리가 늘 다음 세대를 이야기하지만 다음 세대가 있기 위해서는 오늘의 세대가 바로 서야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 장년들이 깨어있게 하시고 또 말씀 묵상을 통해서 변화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라고 여러분 위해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고 또 11월 말에 우리 형제의 여전도에 또 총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임원들 우리가 세울 때 믿음으로 잘 세우게 하시고 또 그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더 새로워질 수 있도록 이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저희들을 주님 불러주시고 인도하시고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파괴의 신앙, 부족한 신앙, 그러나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여러 가지 우리가 종교 활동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는 그러한 열매 맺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열매는 교회에서 맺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맺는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그 말씀 앞에 나를 비춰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필요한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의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은혜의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